여러분 안녕하세요. 이 시간에 구약 이야기 민수기서 일곱 번째 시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십칠 장부터 삼십 장 사이에 어떤 내용이 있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육 장에서 하나님은 모세에게 각 지파의 이제 숫자에 따라서 땅을 제비 뽑아 정해 주도록 지시하셨습니다. 그런데 이때 문제가 한 가지 생기게 됩니다. 어떤 문제냐면, 예를 들어서 이제 슬로보핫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그는 딸만 다섯이고 아들이 없는 거예요. 만약에 이런 경우에 딸만 있는 경우에 아들 중심으로 땅을 분배받는데, 그럼 딸들은 땅을 분배받지 못하고 어떻게 살아가야 합니까? 라는 질문이 생기게 되죠. 그래서 슬로보핫의 딸들은 모세와 대제사장 엘르아살과 족장들 그리고 온 회중 앞에서 자신들이 아버지의 기업을 이을 수 있게 해달라고 요청합니다. 그러자 이 문제를 모세가 무시하지 않고 하나님께 나아가 어떻게 해야 될지 여쭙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슬로보핫 딸들의 말이 옳으니 너는 반드시 그들의 아비 형제 중에서 그들에게 기업을 주어 얻게 하되 그 아비의 기업으로 그들에게 돌릴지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번 일로 해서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새로운 상속에 대한 규례를 정해 주신 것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아들이 없이 죽은 사람의 기업은 그 딸에게 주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만약에 딸도 없이 죽었으면 그 기업은 형제에게 주고, 또 형제도 없으면 그 기업은 그 아버지의 형제에게 주고, 또 아버지의 형제도 없으면 그 기업을 가장 가까운 친족에게 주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문제는 또 한 가지 문제를 안고 있습니다. 만약에 딸들에게 기업을 주었는데 딸들이 다른 지파로 시집을 가게 되는 경우 그들이 소유하고 있었던 땅은 어떻게 될까 하는 문제이죠. 그저 땅을 들고 갈 수도 없고, 또 땅을 만약에 그 다른 지파에 귀속이 되면 그 지파 사람들은 땅을 잃게 되는 그러한 결과를 가져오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은 기업을 이은 딸들은 가능하면 자기 지파의 남자들에게 시집을 가서 그 기업이 다른 지파로 넘어가지 않도록 하라는 새로운 지시를 내려주셨습니다. 만약에 나는 꼭 다른 지파로 가야겠다 그러면 자기의 땅을 이제 상속을 포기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슬로보핫의 딸들은 이 말대로 순종해서 자기 아버지의 기업을 지킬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일이 있고 나서 하나님은 이제 모세에게 죽음을 예고하십니다. 십이 절 이십칠 장입니다. 십이 절 십삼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세요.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준 땅을 바라보라. 본 후에는 내 형 아론이 돌아간 것 같이 너도 조상에게로 돌아가리니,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모세가 이 예고대로 죽은 사건은 신명기 삼십이 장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모세는 아바림 산 위에서 가나안 땅을 바라보았고 느보산에서 이제 죽게 됩니다.
모세의 죽음은 사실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 하나님의 위대한 사람 아닙니까? 하지만 모세의 한순간의 실수로 인하여 그토록 원했던 가나안 땅을 밟지 못하고 눈앞에 두고 이제 하나님께 부르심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왜 모세에게 이렇게 어, 냉정하게 대하셨을까? 한번 눈 감아 주시고 너도 한번 가나안 땅에 들어가라 이렇게 하셨으면 됐을 텐데, 여러분 이것은 어떻게 보면 신학적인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모세는 율법을 대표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모세의 실패는 곧 율법이 우리를 구원하지 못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서 율법의 부족함을 보여주시며 어떻게 보면 그 영광을 앞으로 오실 예수 그리스도와 복음에 돌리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율법을 아무리 만든 사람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 어, 심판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을 간접적으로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모세는 그래도 순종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이 말씀을 이제 받아들였습니다. 그러나 모세의 마음 가운데 이제 걸리는 것이 있죠. 어, 백성들을 바라봤을 때 좀 안타까웠던 것 같아요. 만약에 자기가 없어지면, 하나님께 부르심을 받으면 목자 없는 양과 같은 이 백성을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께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한 사람을 세워달라 이렇게 말씀을 하실 때 하나님은 여호수아를 지명하시며 그 안에 영이 머무는 자, 하나님의 영이 충만한 사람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를 세우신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은 인구 계수를 하게 하시고요, 여호수아를 모세의 후계자로 명하셨어요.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제사와 절기에 대한 규정을 다시 말씀을 하십니다. 많은 성도님들이 제사와 절기의 규정이 자꾸 나오기 때문에 뭐 출애굽기부터 시작해서 민수기에도 레위기서에도 나오고요, 민수기에서도 나오기 때문에 좀 많이 지루해 하십니다. 아, 우리는 더 이상 제사를 드리지 않는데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라는 생각을 하시는데, 사실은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무 중요한 문제입니다. 그리고 삶의 상황이 바뀌었고 세대가 바뀌었기 때문에 하나님은 반복해서 계속해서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특별히 이 말씀은 어떻게 보면 성경이 기록되기 전 이야기이니까, 이게 필사로 해서 기록되기 전 이야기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주 들어야만 했습니다. 그리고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이 절기가 때로는 어, 의미 없다고 생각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왜 이 절기, 규례, 제사법 주셨는지를 계속해서 생각을 해야만 합니다. 예를 들어서 오늘 크게 세 가지를 말씀을 하시는데, 첫 번째 상번제에 대해서 말씀을 하십니다. 상번제는 매일 아침 저녁에 드리는 제사입니다. 이 번제는 이스라엘 회중이 매일 몸과 마음을 하나님께 헌신해야 함을 의미하는 것이죠. 헌신의 표시로 일 년 되고 흠없는 숫양을 일정한 소제와 전제를 곁들여서 번제로 아침 저녁으로 드립니다.
하루를 시작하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또 하루를 마무리할 수 있도록 인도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제사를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사도 바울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가능하면 우리도 하나님께 나아가야만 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또 하나님께 우리의 삶을, 우리의 몸을 드리는 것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예요. 상번제뿐만 아니라 몇 가지 제사를 더 말씀하셨는데요. 일주일에 한 번씩 드리는 안식일 제사와 월삭 제사, 한 달에 한 번씩 드리는 것이죠. 이 제사에 대해서도 말씀을 하십니다. 안식일이 되면 매일 드리는 상번제 외에 흠없는 숫양 둘과 규정된 소제와 전제를 더 드리도록 하셨습니다. 그리고 한 달이 되면은 월삭에는 조금 더 이제 많이 드리는데요. 수송아지 둘, 그리고 숫양 하나, 일 년 되고 흠없는 숫양 일곱으로 소제와 전제가 곁들여진 이제 번제를 드렸습니다. 어떻게 보면 단위가 커지는 거예요. 하루하루 드리는 그런 모습, 일주일 단위로 드릴 때 조금 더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렸고, 한 달씩 드릴 때는 더 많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써 감사가 그만큼 넘치고 또 한 달을 지켜주신 그 은혜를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부족해서 이런 동물들을 잡으라고 한 것이 아닙니다. 백성들이 그 제사를 통해서 상번제, 또 안식일, 또 월삭을 통해서 감사함을 잊지 말라고 하나님 앞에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이 제물이 많아 보이지만 남자만 육십만 명이 있는 그 민족이 어, 성막에서 드리는 제사입니다. 그리고 성전에서 드리는 제사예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봐서는 불가능한 그런 숫자이지만 한 민족 전체가 그렇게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어, 그렇게 큰 부담이 있는 것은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 하루하루의 삶 뿐만 아니라 일주일의 삶, 또 일 년의 삶, 음, 또 한 달의 삶, 일 년의 삶, 절기를 지킴으로써 늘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과 가까이 하기를 원한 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근본 취지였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아셔야만 합니다. 그리고 이십팔 장에 넘어가면 이십팔 장부터 이십구 장 사이에서는 절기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말씀을 하시는데, 특별히 유월절, 그리고 유월절 이후 사십구 일이 지난 후에 드리는 칠칠절, 이것을 신약 성경에서는 오순절이라고 그러죠. 그리고 추수를 마치고 곡식을 창고에 드린 후에 드리는 이제 수장절, 이러한 절기에 대해서 하나님이 간략하게 이제 말씀을 다시 한번 해주십니다. 우리가 반드시 지켜야 될 절기라는 것이죠. 특별히 유월절은 어떤 절기입니까? 하나님이 애굽으로부터 구원해 주신 그 절기를 지키는 것입니다. 거기에는 사실은 무교절도 이제 포함이 되어 있고요. 유월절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의 절기는 이제 순서대로 진행이 됩니다. 그거 잊지 말고 하나님께 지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런데 여러분, 나중에 분열 왕국이 됐을 때 왕들이 잘 안 지켰어요.
그래서 유월절을 어떻게 지키는지 모르는 그런 때도 옵니다. 한 세대만 이것을 제대로 안 지키면은요, 다음 세대는 이 절기에 대해서 그 의미를 잘 모르게 돼요. 그래서 하나님이 계속 반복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잘 생각하셔야 돼요. 왜 우리가 부활절을 지켜야 되고 왜 우리가 성탄절을 지켜야 되는가? 우리 마음 가운데 구원받은 자라고 한다면 부활절과 성탄절을 통해서 하나님이 여러분과 저를 사랑하시는 것을 정말로 감사하는 그 마음을 올려드리는 것이 마땅하기 때문에 우리는 꼭 지켜야만 합니다. 그 감사하는 마음이 없으면 나의 신앙이 희미해질 뿐만 아니라 우리 자녀들도 그 다음 세대도 하나님에 대한 감사를 잊게 됩니다. 자, 이렇게 절기에 대해서 또 제사에 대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신 후에 삼십 장에 넘어가면 서원에 대해서 말씀을 하십니다. 사실 서원은 율법으로 이렇게 하라 라고 한 것은 없어요. 자발적인 것이 사실은 서원입니다. 하지만 서원을 일단 하면은 그것은 하나님 앞에 약속이 되는 거예요. 이제 율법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사람이요, 음, 서원을 하기 전과 서원을 한 후가 달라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야곱. 밧단 아람에 출발하기 전에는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 제가 이곳에 다시 돌아오면 베델의 하나님의 집을 짓겠습니다. 그리고 거기를 벳엘, 하나님의 집이라고 명명을 했어요. 그런데 이십 년이 지난 후 많은 자녀들과 또 가축들과 또 아내들과 함께 돌아오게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다 잊어버렸어요. 자기의 서원을 지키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세겜에 정착을 하게 되는 거예요. 물론 그가 어려움을 경험한 후에 다시 하나님 앞에 베델로 올라갔지만 서원을 한 것 반드시 지켜야 되는 것이 맞습니다. 물론 저는 요즘에 사사기서를 우리가 읽고 이제 앞으로 입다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할, 어, 기회가 있겠지만 입다의 서원은 저는 그 시작이 잘못됐기 때문에 그런 서원은 안 지켜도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이 싫어하신 것을 하겠다고 하는 서원도 있거든요. 그것을 무조건 지켜야 된다? 하나님이 기뻐 받으실까요? 사람을 인신제사로 드리겠다는 서원, 사실은 그가 깨달았어야 되는데 그 당시는 워낙 가나안 문화가 세상을 지배하고 있었기 때문에 자기가 잘못된 걸 모르고 자기 딸을 하나님 앞에 드렸어요. 그것을 우리에게 잘못된 서원도 꼭 해야 된다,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러한 서원을 만약에 내가 약속을 했다면 반드시 지키는 것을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통해서 우리가 지키지 못하는 상황에 어떻게 그것을 대처할 것인지 삼십 장에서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사람을 드리기로 한 경우, 짐승을 드리기로 한 경우, 집을 드리기로 한 경우, 토지를 헌납하는 경우, 여러 가지 경우의 수를 하나님이 말씀하시며 부득이하게 지키지 못했을 때 하나님이 어떻게 하라고 이제 말씀하시는 것이 삼십 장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혹시 여러분 과거에 하나님께 서원을 했지만 어, 내가 그것을 지키지 못해서 좀 마음에 부담이 있으십니까?
이 말씀대로 제가 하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용서해 주시고 또 부담 가지고 답답한 마음으로 사는 것보다 하나님 앞에 주님, 제가 그때 잘못 서운한 것 같습니다. 주님 용서해 주세요 라고 하시면 하나님 다 안아주시고 여러분 다 여러분들의 마음을 받아주시리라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자유롭게 하나님께 나아가고 기쁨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것, 그것이 기본이에요. 찜찜하게 하나님께 나아가고 아, 나 이번 주에 어, 하나님 앞에 뭐 서운했던 거 못 지켰는데 눈치 보면서 사는 것 하나님이 원치 않으십니다. 하나님, 여러분들을 사랑하세요. 그리고 우리와 함께하기를 원하십니다. 그 하나님을 경험하셔야만 합니다. 그런데 안타깝게 민수기서를 읽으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알다가도 모르고, 그죠? 그래서 하나님을 경험했지만 뒤돌아서서 하나님 배신하고 이런 모습이 많이 나옵니다. 그런 삶 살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 구약 이야기 민수기서를 읽으시면서 하나님이 정말로 원하시는 하나님의 백성의 삶은 무엇인가 여러분들 깨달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이십칠 장부터 삼십 장까지의 내용을 훅 훑어봤는데요. 여러분 성경 읽으실 때 오늘 내용 마음속에 담으시고 천천히 다시 한번 읽어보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다음 시간에 이제 민수기서 여덟 번째 마지막 시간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일주일 동안 평안한 삶 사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